이마를 쓰고 미간을 쓰는 것들이 결국 눈 뜨는 게 힘들어서
좌우 좀 비대칭이 먼저 보이고요.
자연스럽게 개선을 하려면은 코가 좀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고 좀 밋밋한 느낌도 있어서
봐서 이제 씨티랑 이런 걸 찍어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환자의 비대칭에 대한 개선의 욕구에 따라서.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원래 오셨네.
예.
이렇게 오른쪽 콧구멍 같은 경우는 이쪽은 그래도 조금 공간은 있고, 근데 반대쪽 보면 지금 아예 공간이 어때?
네. 없어요.
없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도 공간이 있으면 숨이 잘 쉬어지는데, 이렇게 공간이 없으면 조금만 코가 막혀도 완전히 숨이 안 쉬어지는 상태가 있을 수 있고, 지금 오른쪽은 콧구멍 공간이 이 까만 게 공기층인데 이 공기층이 공간이 이렇게 잘 뚫려 있는데 왼쪽 편은 여기가 완전히 어떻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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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죠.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공간 자체가 워낙 협소해서 거의 요 밑에 있는 틈 있죠, 요만큼.
네, 그거는.
요 밑에 있는 틈 요만큼 요만큼으로 그 사이로 겨우 숨을 쉬다가 점막이 조금만 부풀어 오르면 또 숨이 안 쉬어지고, 그래서 지금은 물리적인 폐색이 좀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어요.
네.
그리고 아쉽게도 연골만 휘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있는 이 하얀 부분들은 뼈거든요. 쓰리디 씨티에서도 보면 약간 흐여멀건하게 이렇게 뼈가 보이죠?
예.
이렇게 완전히 뉘어 있는 바닥뼈들도 완전히 뉘어 있어서 뼈 자체에 튀어나온 부분도 정리를 하고 비중격 휜 것도 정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뼈 수술에 해당되는 수술이다.
네.
뼈 수술에 해당되는 수술이다.
네.
이런 경우는 한 번 최대한 펴는 수술을 하고 또 남는 부분이 있으면 한 번 더 해야 될 수 있을 정도로 수술 두 번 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폐색이 굉장히 심한 상태예요.
수술 한 두 번 하는 거예요?
자, 아재 내 남자의 주치 김영석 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원장님, 칙칙한 독거남이었던 내 남자님께서 이렇게 동안이 된 비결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피부가 좀 좋아진 것이 눈에 확 띄지 않나요?
오, 맞아요.
그래서 피부가 좋아지고 아래 하안면의 비대칭이 좀 심했는데 그
맞아요.
음.
부분도 리프팅 레이저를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사실 많이 티는 안 나지만 다크서클도 개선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오른쪽 눈에 눈꺼풀 처짐이 심했고
어.
어.
왼쪽 눈은 이렇게 라인이 겹주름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비절개 눈매 교정이란 방식을 통해서 눈을 또렷하게 하면서 양쪽에 짝눈을 맞춘 것이
음. 야.
아.
어,
또 티가 많이 나지 않게
와, 티, 티 안
맞아요.
바뀐
나게 막 했구나.
어, 그 눈이 멋져지셨어요.
그런, 그래서 절개라는 방식을 쓰지 않고도 흉터 없이 회복 빠르게 이렇게 회복을 하실 수가 있는데,
네네.
어.
어.
사실 점검을 해보면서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을 저희가 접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어.
어.
수술 전에 보통 시행하는 얼굴 씨티를 찍었는데 왼쪽 콧구멍이 아예 숨이 쉬어지지 않을 정도의 구십 퍼센트의 폐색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정말로요?
아, 진짜요?
어.
네, 우리 같은 경우는 정말로 말 그대로 뼈가 공간을 막고 있었어요.
<gasps> 와, 진짜 심각.
아.
그러니까 그 뼈가 막고 있는 공간을 말 그대로 뼈 조각을 이렇게 꺼내주면서 코 수술 자체를 진행을 해야 됐기 때문에
어.
<gasps>
다행스럽게 이제 뼈 조각 정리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고
어.
네네.
매부리를 정리해서 콧대 코끝 수술을 같이 했습니다.
야.
와.
야, 저렇게 얼굴이 아, 아니 저렇게 흡족해하는 표정 보시면 좀 뿌듯하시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근데 좀 너무 자신감 있어진 게 아닌가 <laughs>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예.
아.
아, 아니 우리 아재 내 남자 우리 우리 의벤져스님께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제가 진짜 이게 얼굴 개선되면서 이렇게 좀 긍정적인 이런 효과들을 보는 건 전적으로 예, 의벤져스님들 공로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예, 예, 예.